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요서 지방에 있는 난하와 대릉하라는 큰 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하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는 요동이라고 부르고 왼쪽에는 요서라고도 부르죠. 요서 지방에 있는 난하와 대릉하. 난하는 란허라고도 뭐 불리는데 허베이성 북부에 있는 장자커우시를 출발해서 허베이성과 내몽골, 내몽골 자치구를 지나서 보하이오해, 보하이오해가 이제 발해만이죠. 어, 흘러들어가는 팔백팔십오 킬로미터의 아주 그 큰 강이 되겠습니다. 상류와 중, 상류와 중류 어, 이쪽에 있는 큰 도시는 어, 청더시밖에 없으며, 아, 상류의 내몽골 고원은 흐름이 완만하지만은 중류 쪽으로 오면서 옌산 산맥을 지나면서는 흐름이 아주 급하게 되겠습니다. 하류 지방으로 이제 내려와서 지둥 평원 쪽을 지날 때는 흐름이 완만하고 퇴적이 많아서 이쪽에는 퇴적이 많아서 작은 배만 통과를 할 수 있습니다. 하류는 수량이 많이 줄어들어서 큰 배가 지나가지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릉하는 다링허라고 부르는데 난하와 요하 사이의 요소지방에 있는 랴오닝성 보하이오해로 흘러들어가는 삼백구십칠 킬로미터의 강이 되겠습니다. 이 대릉하 그 유역에 조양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중국말로는 차이, 차오, 차오양, 조양, 이 도시가 우리 그 고조선의 건국지로서 유력하게 추측되고 있는 곳이 이 조양, 대릉하 유역에 있는 조양이라는 도시, 그러니까 조선, 고조선, 조양, 차오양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대릉하의 옛날의 명칭은 백랑하, 백랑수라고도 불렸으며, 요나라 때, 이제 거란 때는 영하라고 불리고, 금나라 때는 이제 그 능하 이렇게 불렸고, 그 다음에 이제 원나라, 그러니까 몽골 때부터는 이제 대릉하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 북쪽에 있는 상류지방에 있는 링위안시와 아, 남쪽에 있는 첸창현, 어, 양쪽에서 따로따로 발현이, 발원이 되죠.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북쪽에는 링위안시, 남쪽에는 첸창현, 여기서부터 이제 그 물이 시작이 돼서 이게 이제 합쳐지게 되죠. 그, 그 합쳐지는 지역이 어, 몽골족 자치구인 어, 까라춘쪼이, 카라친쪼이에서 합쳐진 다음에 이 물이 창호양시, 조양, 어, 이것을, 이 도시를 지나서 어, 베이파, 베이파오시를 또 지나서 하류인 이우루산하고 어, 링하이시까지 이제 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삼각주를 형성을 해서 이걸 지난 다음에 아, 랴오둥만, 랴, 랴오둥만, 어, 보하이오해, 그러니까 발해, 발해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이게 이제 그, 그 대릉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